다음 선수가 갑니다. 오수정! 오수정 역시 1m 55 가뿐하게 성공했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의 두 선수 김한결과 오수정이 1차 시기 1m 55 성공합니다. 네, 선수 1차 시도만에 통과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 78번 준비.
네, 또 다음 선수가 걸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한국체육대학교 오수정 1m 55는 한 번의 시도만에 통과를 했습니다. 1m 60을 향해서 오수정이 갑니다! 오수정 역시 1차 시도만에 성공합니다.
다음 137번 준비.
네, 김한결, 오수정 두 선수 모두 시작이 좋습니다.
78번.
네, 이제 78번 화성 오수정 선수 역시 한국체육대학교입니다. 또 기합을 불어넣으면서 자신감 있는 모습. 오수정 1m 65. 아하, 1차 시도 실패합니다. 김한결 선수와 오수정 선수 모두 1m 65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78번. 다음 137번 준비.
네, 여기서 걸리게 되면서 1m 65 1차 시도까지 있었습니다. 1m 65 한국체육대학교의 오수정. 오수정 넘습니다. 2차 시기만에 성공합니다. 오수정.
78번.
네, 오수정 선수의 깔끔한 스타트, 도움닫기, 도약, 그리고 아치 자세까지 해주면서 네, 정확한 아치 자세를 보여줬습니다. 성공해냈습니다. 예, 이제 5cm를 더 올렸습니다. 1m 70입니다. 한국체육대학교의 오수정 선수, 이 성인 일반부, 이 일반부 실업 선수들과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수정 선수의 패기 대단합니다. 어이! 소리와 함께 오수정 선수 갑니다. 오수정 1차 시도는 실패합니다. 네, 1m 65와 1m 70의 차이, 5cm 차이가 한국체육대학교 오수정 선수의 1m 71차 시도 넘지 못했습니다.
1m 65와 1m 5cm 차이가.
네, 다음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2차 시기입니다. 예, 스트레칭도 해주면서 오수정 선수 계속해서 또 기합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오수정! 오수정! 2차 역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네, 허벅지 쪽에 맞게 됐습니다. 야속하게 넘어갔던 바.
네, 잠시 후 트랙에서는 여자대학부 여자
네, 이제 1m 70. 아직까지 단 한 명의 선수만이 1m 70의 벽을 넘었습니다. 오수정. 한국체육대학교 오수정. 오수정의 마지막 시도! 네, 실패합니다. 오수정 선수 1m 65에서 2차 시기 만에 넘은 것이 이번 대회 오수정 선수의 기록이 되겠고요. 여자 대학부 선수 마지막까지 남았던 선수 오수정 선수 여기서 걸리게 되면서 1m 70.